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면 영종도 저쪽 끝 을왕리 바로 해안가에 있는 더 위크 앤 리조트라는 호텔입니다. 여기를 최근에 아주 새로 리모델링을 하고 젊은 씨이오가 오셔서 새로운 복합 문화 공간, 뭐 기본적으로 호텔이지만 가족 호텔이자 바로 해안가를 끼고 있는 흔치 않은 그런 베뉴에 새로 리모델링한 그런 호텔입니다. 샘튜브가 여기 온 이유는 여기에 아주 멋진 음악 공간이 있다고 그래서 같이 살펴보고 대표님하고 직접, 여자분이에요, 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네, 여기가 바로 십 층 VIP 라운지 음악 공간이에요. 이야, 이 많이 보셨죠? 오케스톨스, 르 클라비어, 오씨에스 천이라고 하죠. 오케스톨스의 플래그십. 그 옆에 투에이 오백 씨엘, 이 샘튜브에서 다 다뤘던 그런 제품들이죠. 역시 공간이 음향에도 중요하지만 비주얼이 다릅니다. 이렇게 딱 각이 진 공간에서 들을 때 소리는 더 좋을 수 있겠지만 오히려 이렇게 놓으니까 색깔도 살아나는 것 같고 각이 다릅니다. 소리도 사실 우리가 음악을 듣는 이렇게 각이 진 공간이 아니라 편하게, 사실 이게 뭐 음향 체크를 하면서 만든 공간일 가능성은 낮은데 소리가 너무 좋게 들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대단한 앰프를 놓은 것도 아니고, 제가 가끔 이런 장면을 보면 저희가 늘 하는 그런 방식에 대한 회의감이 드는 게, 저희 오디오 전문가들이 세팅하는 것보다 소리가 굉장히 편안하고 좋게 들려요. 이 공간은 음악 관련된 업종 그런 분들이 아주 편하게 앉아서 이렇게 막 회의장이 아닌, 저쪽 가면 컨퍼런스 룸이 따로 있지만 여기는 그냥 편하게 앉아서 음악을 편하게 들으면서 또 영상을 보면서 아주 좋은 공간 같아요. 그리고 이 바깥에는 바로 바다예요. 의자에 앉는 각도에 따라서는 해변가가 이게 안 보이고 바다가 바로 보이는 호텔을 어떻게 이 자리에 잡았는지 어, 너무 좋습니다. 샘튜브가 오디오와 음악이 있는 곳은 무조건 달려가는데 맨날 우리 방구석에만 있지 말고 이런 데서도 한번 음악이 흐른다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더 위크앤 리조트에 와서 대표님하고 좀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크앤 리조트의 이현지 대표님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거 전에 한번 답사 겸 한번 왔다가 오늘 두 번째인데, 아, 여기서 그냥 한 일주일 살다 갔으면 좋겠어요.
반갑습니다. 한 달도 사셔도 됩니다. <laughs>
아니, 여기가 저도 이제 뭐 비행기 탈 때나 와보고 대부분 그럴 거 아니에요. 그 이쪽에 있는 줄을 전혀 몰랐었고, 저는 이 동해안하고 서해안 해안이 서로 좀 다르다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딱 동해안 느낌?
그쵸. 맞습니다. 그쵸.
바로 바닷가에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영상을 이제 인터뷰 중에 흘려드릴 텐데, 어떻게 하다 근데 이쪽에 이런 호텔업을, 예? 호텔 씨이오시잖아요.
네.
이런 걸 시작하셨는지, 그리고 또 이 젊은 감각으로 하시게 됐는지 그런 얘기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어, 되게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젊은 사람이 호텔 대표를 한다고 하니까, 어, 뭐, 어쩌다가 호텔을 하게 됐냐.
음. 네. 신기하시.
<laughs> 저는 사실 대학교부터 전공을 호텔 경영을 했고, 네, 스위스에서 호텔 경영을 전공을 했고요.
아, 그러시구나. 예. 정통파시네요. 음, 음,
<laughs> 네. 그리고 졸업을 하고 나서는 이제 독일에 가서 새로 오픈하는 독일 부티크 호텔을 이제 오프닝 팀으로 조인을 해서 이제 완전히 공사판부터 호텔이 형성이 돼서 사람들한테 알려지는 그 과정을 전체를 다 같이 보았고, 그리고 이제 총지배인 역할까지 하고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음. 예. 야. 음, 음. 네. 저도 그냥 어깨너머로 들은 얘기인데, 예전에 엔터테인먼트 쪽에 있다 보니까 여러 호텔 그 매니저들하고 좀 많이 알고 지냈었는데, 막 처음부터 이거, 이거부터 배운다 그러더라고요.
네,
엎어지고 뭐 이렇게 트레이로 날르는 것부터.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호텔 경영이 기업 경영처럼 이렇게 배워서 하는 줄 아는데, 이쪽 레스토랑부터 뭐 이거 청소하는 것부터 다 배운다고 저도 그렇게 알았거든요.
아, 전혀, 전혀, 전혀. 맞습니다. 네, 네. 저는 뭐 설거지하는 곳부터, 저희 stewarding이라고 하는데 설거지하는 곳부터 뭐 housekeeping, 뭐 쓰레기통 비우고 와인잔 닦고 이런 허드렛 일부터 시작을 하는 게 사실 이제 호텔의 기본은 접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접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본 스킬부터 다 배우는 게 사실 호텔 경영의 기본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게. <laughs> 네. 맞아요. 하우스키핑. 음, 그러게요. 음, 음. 흔한 말로 호텔리어 그러면 아, 화려하고 뭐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하는 건 줄 아는데.
네. 그쵸. 맞아요. 사실 이렇게 감정 노동도 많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은 경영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접객보다는 영업, 전체적인 전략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일을 하게 됐지만 이전에는 감정적으로 힘든 일들을 굉장히 많이 겪습니다.
그렇죠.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호텔리어라는 직업이 생각보다 쉽지 않고 굉장한 이제 피플 스킬과 단단한 정신력을 요한다.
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업종이나 대표가 되려면 그 수많은 사람들하고의 감정 싸움을 겪고 올라와야 된다는 것도 한번 배우게 되네요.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전격 인수를 하셨다고, 리모델링? 거의 새 호텔로 만드셨다고 들었는데, 어, 여기는 어떻게 하게 되셨는지?
네. 이 건물은 벌써 한 십오 년 전에 만들어진 건물이에요.
음, 음.
리조트 건물로 만들어졌었는데 초반에 운영을 맡으셨던 분들이 손발이 안 맞은 흑역사가 있었고 <laughs> 그로 인해서 건물이 관리가 안 되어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음. <laughs> 음. 음. 네, 네.
인천이 뭐 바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상 인천에 있는 많은 호텔들을 보시면 해수욕장이나 바다를 실제로 끼고 있는 경우는 없어요.
음.
근데 저희의 위치는 해수욕장 두 개를 정확하게 중간에 끼고 있는 그런 위치라 무조건 로케이션을 보고 아, 여긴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고요.
그러게 말이에요. 네. 음, 음, 음. 네.
두 번째는 이제 옛날에 이제 콘도 콘도 하던 게 이제 저희 리조트인데 안에서 조리가 가능한 방들이 많다 보니 이렇게 이민 가방에 어, 음식을 싸들고 오셔가지고 조리하고 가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이게 리조트라는 거가 호텔보다는 질이 떨어진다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음. 네. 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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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거를 조금 바꿔보고 싶다. 그래서 젊은 감각으로 부티크 리조트를 한번 만들어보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리조트를 인수해서 renovation을 거쳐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럼 전에 저희 가족끼리 강릉을 한번 가서 이렇게 호텔을 바로 바닷가인데 그래도 한참을 절로 가야지 있는 그런 바닷가지 이렇게 바로 옆에 바닷가는 아니었단 말이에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치가 너무 좋아서 역시 그거를 전문 호텔리어가 되시는 분이 그 눈에 띄어야 이게 또 되는군요, 이게.
네. 아, 감사합니다.
그죠? 네.
<laughs>
그리고 이 사실은 이 오디오가 있어서 이제 그게 이제 그래서 이걸 좀 다루려고 했던 건데, 여기가 십 층이고 굉장히 view가 되게 좋은 곳에 문화 행사도 할 수 있고 브이아이피 라운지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여, 여기에 이런 오디오 세팅을 하게 된 이게 사실 오늘 얘기의 시작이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전격 이렇게 영입을 하셨는지 그것도 좀.
네. 아, 저희 브이아이피 라운지는 원래 말씀하셨던 대로 좀 기업 행사라든가 돌잔치나 작은 결혼식 같은 중요한 가족 행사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던 프라이빗 공간이었는데 저희 최상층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다 view가 굉장히 많이 보이고 탁 트인 공간에서 너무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인데 공간이 너무 아깝다.
음. 아유, 너무 잘 보여. 음. 음. 음.
그래서 좀 대중에게도 오픈을 하고 저희 일반 고객분들께도 오픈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정말 좋은 기회에 우리 오케스톨즈의 대표님이 이제 저랑 학교를 같이 다녔던 친구예요.
음. 네. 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어, 너무 서로 이야기를 하다가 어, 우리 둘이 손을 잡고 일을 해보면 너무 좋은 시너지가 날 수 있겠다라는 그런 대화가 오갔고, 그리고 사실은 제가 여기 호텔을 오픈하면서 우리 오감을 자극하는 그런 마케팅들을 해보자 하는 생각들을 처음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음. 음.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초반에 저희가 처음 했던 건 이제 향기 마케팅.
네.
그래서 저희 아이덴티티가 드러나는 뭐 향을 개발해서 전체적으로 느끼실 수 있게 그런 마케팅 전략을 써보기도 했고, 시각적으로는 바다라는 엄청난 힐링 요소가 있기 때문에 아, 여기에 음악으로 뭔가 이 공간을 채우면 휴식을 취하실 수 있는 진정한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전문가가 아니거든요. 오디오 전문가가 아닌데 처음으로 이런 하이엔드 오디오를 이 공간에 두고 나니까 굉장히 신기하고 넓은 세상이 또 있더라고요.
음, 음. 아, 그럼요.
<laughs>
저는 어떻게 보면 약간 답을 이미 내고서 이거였겠지라고 이렇게 하고 질문을 한 그런 셈인데, 왜냐하면 저기 뭐 보트 보이고 이렇게 바다가 진짜 수평선이 끝이 안 보이는 view가 그렇게 들어오는 데서 저희 식으로 이렇게 딱 앞에 각을 맞춰서 듣지 않더라도 뒤에서만 이렇게 음악이 나오는데, 저희들은 그 소리가 원래 소리하고 좀 멀거나 뭔가 소리가 좋지가 <laughs> 않으면 저 광경을 망치거든요, 이제.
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정도 소리를 원하는, 그 정도의 음악이 들려야 된다고 아시는 분이 세팅을 하셨겠다.
네.
그래서, 그래서 한번 여쭤봤던 거예요. 그죠?
맞습니다. 네.
호텔에 계시는 분들이 세계적인 체인이나 이런 데도 그렇게 다녀봐도 <laughs> 좋은 오디오가 없어요.
네.
진짜 뭐 레지던스 개념이 있고 뭐 이래서 거기 조그만 스피커 정도? 근데 그것도 그렇게 음질이 좋지도 않은 그냥 좀 알려진 브랜드 정도?
맞습니다. 맞습 네.
그 정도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걸 보고서 아, 무릎을 친 게 이 감성을 이해하는 분이 이거를 이렇게 하시려고 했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 사장님은 또 대표님은 유튜브 하시죠?
네.
이 본인 이름을 딴 현지타임.
아, 예.
아, 이, 이것도 <laughs> 되게 이름도 너무 잘 지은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 이름이 현지다 보니까 아, 이제 항상 어디 나라에 놀러 가면, 여행을 가면 현지 시간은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항상 어, 내 이름 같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호텔 대표로서의 그리고 젊은 워킹맘으로서의 이런 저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담은 그런 것들을 현지 시간이라는 어, 유튜브 채널로 한번 담아보려고 얼마 전에 <laughs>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게 말이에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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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너무 좋죠. 음. 얼, 얼마 되셨어요?
아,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한 달이요? 영상을 제가 몇 개 본 것 같은데 한 달 사이에 벌써.
<laughs> 아, 많이 많이 봐주십시오.
어, 예.
<laughs>
음악을 좋아하시면, 저는 모든 게 그래요. 사실은 음악 좋아하는 분들이 맛있는 집을 찾아다니고 여행을 다니고 좋은 자동차를 타고 싶어 하고 좋은 냄새도 맡고 싶어 하고, 아까 향기 마케팅 하셨다고 그러듯이 이 그룹이 같은 그룹이에요, 사실은.
네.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오히려 그게 바깥에만 보이는 좀 화려한 부분이 아니라 깊이까지 보여야 바깥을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가 이해가 되는 그런 걸 아시는 분들이 사실은 좋은 오디오를 고르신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뭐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이나 하는 게 오디오인 줄 알고 그러는데, 사실은 그런 것까지를 알게 되시면 이제 좀 더 그 음악의 즐거움도 크고 그렇게 공유하는 그룹이 이제 커지는 건데, 너무 좋은 공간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영상이 올라갈 때쯤 되면 또 이 올해는 또 설이 빨라서 일월 말에 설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많이들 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샘튜브 이거 보시는 분들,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 여기 또 오시고 싶은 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이 위치, 주소, 뭐 연락처 알려드릴 테니까 오시는 분들 이렇게 오면은 샘튜브 왔더라 뭐 선물도 주시고 그러나요 혹시? <laughs>
어, 이렇게 말씀하시니, 어, 이제 설에 아마 인천공항으로 뭐 해외 출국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그렇죠.
네. 네. 그러게 여기는 또 그쪽에 장점이 있죠. 예, 예.
뭐 가장 아름다운 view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샘튜브를 구독하고 계시는 분들 중 현지 시간 채널도 구독을 인증해 주시면 댓글로 같은 내용으로 같은 아이디로 달아주신 분들을 어, 열 분 정도 추첨을 해서 이제 여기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 음악 들으시면서 커피 한 잔 하실 수 있도록 커피를 쏘겠습니다.
예. 예. 음. 음. 네. 음. 네. 네. 음. 이야, 여기 커피가 이게 보통 커피가 아니라 굉장히 맛있어요.
네.
그래서 커피 아마 마시러 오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현지 시간 이 대표님이 하는 유튜브, 그다음에 샘튜브 여기에 더 위크 앤 리조트 커피 마시러 갈게요 라고 댓글을 뭐 그런 식으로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아이디 확인하면 맛있는 커피를 주실 겁니다.
네.
저희가 자주 오게 될 것 같은데 네.
아, 자주 와주십시오.
<laughs> 또 저희 뭐 개인적으로도 놀러 올 일도 좀 만들고 그렇게 하고 싶은 너무 좋은 곳이라서, 자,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라서 이제 뭐 대표님을 또 시간 또 겨우 내주셔가지고 촬영도 잠깐 하고 마침 유튜브를 하고 계셔서 현지 시간을 꼭 들어가 보세요.
<laughs> 네.
그러면은 어, 여긴 또 저희하고 또 스코프이 달라요. <laughs> 커피도 마시러 오시고, 그리고 저희는 여기서 이 음악과 오디오 얘기 여기서 또 종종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대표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종종 또 뵙겠습니다.
네.
자, 유튜브 현지 시간 대박 나시기 바라면서 샘튜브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당연하죠.
네, 종종 뵙겠습니다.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감사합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